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또 이렇게 후기 블랙핑크 데뷔 5주년 기념 포토북이 나와가지고 샀습니다. 네, 예약판 특전을 기대하면서 샀는데 조금 나오자마자 바로 산 게 아니라서 그래도 기간 안엔 샀거든요. 그래서 특전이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있었으면 좋겠네요. 일단 상자를 뜯어볼게요. 아, 제가 포토카드는 멤버 상관없으니까 제발 중복만 없으면 되거든요. 어? 뭐야, 특전 있는데? 어, 생각보다 크네요. 이거가 특전인 걸로 알거든요. 헐, 대박. 이게 특전 맞죠? 제가 잘 모르고 사가지고 이게 특전인 걸로 알거든요. 친구 알려줬거든요. 와, 예쁘다. 엽서이에요. 네, 이렇게 예쁜 게 왔고 이제 이걸 한번 뜯어봐야죠. 여기 옆에 살짝 칼집을 내서 하자 안 나게 조심조심 뜯고 있어요. 일단은 오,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뭐지? 이걸 먼저 봐야 하나? 아마도 여기에 포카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 포토북부터 봅시다. 와, 뭐야? 이렇게. 와, 대박. 더해봤을 때 컨셉이고, 와, 진짜 사진 대박이다. 이게 사진 어떻게 나온 거예요? 영상에서만 잘 보이는 게 아니라, 아니, 사진에서 엄청 사진이에요. 와, 다리가 3m야. 저는 제가 한국 라이트 근데 일단 포토북 그냥 있거든요. 뭐야? 뭐야? 헉? 이게 뭐야? 헐, 대박. 이것도 특전인가? 와, 대박. 진짜 이쁘다. 이렇게 홀로그램이거든요? 오, 저는 이게 제니로 나왔고요. 와, 투명이에요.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이렇게. 진짜 예쁘죠? 와, 이런 건 처음 보네요. 이제 포토카드. 아, 중복 없어, 진짜. 와, 여기 근데 뒤에 홀로그램, 와, 진짜 미쳤다. 뒤에 봐요. 미친 거 아니야. 앞에는 일반 재질이고 뒤에가 홀로그램이야. 와, 대박인데? 대박이네. 그 포토카드 구매했을 때 제가 이쁜 것들 골라놨거든요. 진짜 근데 이쁜 것들 다 골라놓은 것만 진짜 어떡해. 와, 진짜 따뜻고요. 와, 이거 뭐지? 이거 스티커네. 스티커네요. 이거 홀로그램이야. 와, 대박이네. 와, 뭐야, 이거 포스터가 있어. 이거 뭘까요? 헐, 뭐야 이거? 아, 저 포스터 리사 나왔어요. 미친 거 아니야, 어떡해. 이렇게, 응? 이렇게 잘해주지? 아이가 나한테. 헐, 뭐 이거 다 포스터야. 와, 대박이다 진짜. 아, 이거 데뷔 초창기 때야. 헐, 이렇게 앞면을 하나씩 보여드렸고 이제 뒷면을 함께 봅시다요. 자, 그럼 이렇게 후기라고 하기엔 좀 뭐하고 그냥 블랙핑크 5주년 포토북을 보면서 주접을 떠는 블링크의 모습을 담은 영상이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